자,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번엔 이제 오백이십오 쪽이죠. 사 절 농지처분과 이행강제금 제도가 있습니다. 역시 그러니까 경자유전 제도에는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그렇지만 앞에서 보셨던 농지취득 자격증 증명과는 별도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출제된 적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자, 보도록 하시죠. 그러니까 먼저 그 그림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국민 누구라도 법을 지켜야 되죠. 그런데 여기서 지켜야 될 법은 빨간불 때 건너지 말자가 아니라 농지법에 특별한 내용이 정해져 있습니다. 경자유전이죠. 농업경영하는 자만 농지를 소유할 수 있습니다. 농지를 소유하고 있으면 농업경영을 해야죠. 근데 농업경영을 안 할 거면 농지를 소유하지 말라고요. 내다 팔으라고요. 농지 처분 사유에 해당하면 그러니까 일 년 내 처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농지법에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농지 처분 사유에 해당하고 십 개월째 처분하지 않고 갖고 있습니다. 농지법 위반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일 년 안에 처분하라고요. 그런데 일 년 지나도록 처분하지 않고 있으면 이제 농지법 위반이 되는 거죠. 그러면 농지법 위반이니까 관청에서 처분하라고 기회를 한 번 더 줍니다. 처분 명령을 때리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라도 농지를 처분해야 되는 거예요. 처분해야 되는데 처분하지 않고 버티고 있으면 음, 법을 어겼고 기회도 줬는데 그러니까 이행하지 않고 있으니까, 근데 관청이 대신 갔다가 팔아요? 개인 땅을? 그럴 수는 없잖아요. 대집행할 수 없고, 그러니까 이행 처분 명령을 이행하라고 이행할 때까지 계속 이행을 강제하기 위해서 이행 강제금을 때리면 돈 무서워서 처분을 하겠죠. 그런데 농지는 덩어리가 크잖아요. 중개업소에 내놔도 잘 안 팔릴 수도 있습니다. 중개업소에 내놨는데 안 팔려서 꼼짝없이 이행강제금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러면은 농어촌공사에게 나 농사 그래도 아이고 아이고 이제 못 짓겠어. 그러니까 농사 안 지을 테요. 중개업소에 내놨는데 안 팔리네. 그러니까 당신들이 사가 매수 청구를 하면 그러면 이제 이 사람 잘못은 없는 거죠. 농어촌공사에서 안 사간 농어촌공사 잘못이지 이 사람 잘못 없으니까 이 사람에게는 이행강제금을 때릴 수가 없습니다. 더 기타 세부적으로 가면 그러니까 법 위반, 농지처분 사유에 해당하면 농지처분 사유에 해당합니다. 농지 일 년 안에 처분하셔야 됩니다. 농지법에 그렇게 써져 있습니다. 알려주는 게 있고요. 이건 이제 처분 명령과는 별도의 내용이죠. 위반했으면 처분 명령. 덩어리가 크니까 유월 안에 처분해야 됩니다. 이행강제금은 연 일 회, 그러니까 땅값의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까지를 계속 반복해서 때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내용이고 이제 문장을 보도록 하시죠. 굵은 일 번 농지처분 사유와 통지. 동그라미 일 번 농지 소유자는 농업경영을 하지 않는 등 그러니까 다음에 해당하게 되면 사유가 발생한 날부터 일 년 이내에 해당 농지를 처분해야 된다. 뭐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열 가지 사유가 있는데 그 중에 뭐 시험 나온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뭐 그 중에 숫자 걸린 거 두 가지요. 그러니까 오 번에 농지전용 허가 신고에 따라 농지를 취득한 자가 취득날부터 이 년 이내에 목적사업에 착수하지 않은 경우 착수 두 글자 이 년이 되는 거죠. 다음에 뭐 숫자 걸린 게 이 번에요. 작은 이 번에 농지를 소유하고 있는 농업회사법인이 농업회사법인의 요건, 업무조건 삼분의 일 이상이 농업인이어야죠. 그래서 맞지 않게 되고 삼 개월이 지난 경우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있고요. 그러니까 동그라미 이 번. 그러니까 시장군수구청장은 농지 처분 의무가 생긴 농지 소유자에게 처분 대상 농지, 처분 의무기간 등을 구체적으로 밝혀 농지를 처분하여야 함을 알려줘야 된다. 아, 시험 보는 우리도 열 가지 처분 사유를 안 외우고 있는데, 그러니까 농지 소유하고 있는 분이 그 열 가지 달력에다 써서 붙여놓고 있는 거 아니잖아요. 알려주는 겁니다. 굵은 이 번. 시장군수구청장은 처분 의무기간 일 년 내에 처분 대상 농지를 처분하지 않은 농지 소유자에게 육 개월 이내 처분하라고 처분 명령을 때릴 수 있는 거죠. 여기는 법을 위반했으니까 명령을 때리는 겁니다. 그러면 동그라미 이 번. 농지 처분 명령 받은 농지 소유자는 육 개월 이내에 처분하여야 한다. 삼 번 농지 소유자는 처분 명령 받은 때 농어촌공사에게 농지의 매수를 청구할 수 있다. 사 번 시장군수구청장은 농지 처분 명령을 받은 후 지정기간 육 개월 안에 해당 농지 처분 명령 이행을 하지 않은 자에 대해서 토지가격 이십 퍼센트 상당하는 이행강제금을 부과한다. 오 번 매년 일 회 부과 징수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농지처분 이행강제금에 대한 내용이고요. 어, 처분명령 유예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 뭐 큰 초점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삼 장이에요. 그러니까 농지의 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농사 열심히 잘 지으셔야죠. 아무튼 그래서 뭐 소득도 좀 높아지고 그러면 좋겠습니다만 아무튼 농업으로 소득 높아지는 게 참 쉽지 않네요. 뭐 여섯 시 내 고향, 그러니까 뭐 거기 한 세 번 연장 나와야 좀 팔릴까요? 쉽지 않습니다. 제일 절 농지의 이용 증진은 시험 나온 적 없습니다. 생략하고요. 제이 절 대리경작자 지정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어느 농지가 있어요. 농지가 있으면 그 농지 소유자 A나 아니면 그러니까 정당한 임차권 B라는 분이 농사를 지어야 되는 거죠. 근데 관청에서 봤을 때 저 사람들이 농사를 안 짓고 있다고요. 그러면 시장군수구청장이 농사는 계속되어야 한다. 그래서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집어넣어서 C를 집어넣어서 농사를 짓게 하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이걸 안 하고 있으면요. 그러면 이제 C라고 하는 사람이 A, B에 대신해서 농사를 짓는 사람, 대리 경작자가 되는 거죠. 그러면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A, B도 할 얘기가 있는 거죠. A나 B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 무슨 소리 농약 사러 갔다 왔는데 무슨 소리요. 그럴 수 있으니까 처음에 바로 대리경작자를 지정하는 게 아니고요. 대리경작자 지정의 예고 처분을 하는 겁니다.
이게 없으면, 그러니까 시군구가 봤을 때 농사 안 짓고 있다고 대리경작자를 지정했다고요. 그거에 대해서 A가 아, 뭔 소리요? 농약 사러 갔다 왔는데. 그러면 이제 또 C를 그러니까 취소시키면 C는 또 아, 뭔 소리래? 농사 지으라고 했잖아. 일이 복잡해지는 거죠. 농사 안 짓고 있죠. 대리경작자를 지정할 겁니다. 지정의 예고 처분을 하라고요. 그에 대해서 A, B가 할 얘기가 있고 정당하다고 판단하면 그러니까 지정하지 않으면 되고 정당하지 않다고 판단하거나 아무 얘기 없으면 시군과 대리경작자를 최종적으로 확정 지정하게 되는 거죠. 굵은 일 번 놀리고 있으면 유휴농지. 동그라미 일 번 시장군수 구청장은 아까 시구 읍면장이요. 농지취득 자격 증명은 시구 읍면장이었죠. 읍장님, 면장님 지금 이제 저녁 드시러 집에 가셨고요. 이제 시군구입니다. 그러니까 동그라미 일 번 시장군수 구청장은 유휴 농지에 대해서 놀리고 있는 농지에 대해서 농지 소유권자나 임차권자를 대신해서 농, 대신하여 농작물을 경작할 자, 대리경작자를 시군구가 직권으로 지정하거나 유휴농지 경작하는 자의 신청을 받아 대리경작자를 지정할 수 있다. 동그라미 이 번 시장군수 구청장은 대리경작자를 직권으로 지정하려면 다음에 해당하지 않는 농업인, 농업법인으로 대리경작을 하려는 자 중에서 지정해야 된다. 그러니까 농업인, 농업법인 중에서 지정하는 게 원칙. 근데 착한 사람 중에서 지정해야지 못된 사람은 안 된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뭐 일 번 어찌고 저찌고 못된 사람, 육 번까지 어찌고 저찌고 못된 사람. 그런데요, 점. 근데 농업인, 농업법인 중에서 지정해야 되는데 나서는 사람이 없으면, 어려우면 이제 다른 사람이라도 집어넣을 수 있죠. 위 규정에 따라 대리경작자를 지정하기가 곤란한 경우에는 인근 지역의 농업 생산자단체, 학교, 그 밖에 경작하려는 자를 대리경작자로 지정할 수도 있다. 굵은 이 번 지정 예고에 대해서 이의신청이 들어가는 걸 할 수 있는 겁니다. 대리경작자 지정의 예고 처분에 대해서 십 일 내 에이비가 이의신청을 하는 거라고요. 대리경작자 지정 예고 그러면 곤란해집니다. 뭐 아홉 글자잖아요. 십 일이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대리경작자 지정의 예고 아니면 대리경작자의 지정 예고 어떻게 됐든 간에 열 글자를 맞추시라고요. 십 일 내 이의신청입니다. 동그라미 일 번 시군구는 대리경작자를 지정하려면 소유권자, 임차권자에게 예고하여야 한다. 이 번 대리경작자의 지정 예고 열 글자요. 그에 대해서 이의가 있는 소유권, 임차권 가진 자는 지정 예고 받은 날부터 십 일 이내에 시군구에게 이의를 신청할 수 있다. 이제 그 다음 절차가 진행되겠죠. 굵은 삼 번 대리경작 동그라미 일 번 대리경작 기간은 따로 정하지 않으면 삼 년으로 한다. 농지법 농사 기본이 삼 년이라고요. 작물을 심으면 일단 그, 그러니까 뭐 새로 옮겨 심은 작물이나 아니면 씨앗이 그 자리에 땅에서 자라고 있는 병균들과 친해져야죠. 무슨 농약으로 병균을 다 죽여요? 병균이 어떻게 다 없어져요? 병균하고 친해지고 나 요만큼만 먹고 살게, 너도 요만큼 줄게, 서로 좀 나눠서 잘 살자. 그러고 이제 가야 되죠. 그거 하는데, 그리고 이제 수확하는데 기본 삼 년은 잡는다는 거죠. 동그라미 이 번 대리경작자는 수확량의 십 퍼센트를 해당 농지 소유권, 임차권 가진 자에게 토지 사용료로 지급해야 된다. 남의 땅 대신 쓰는 거니까요. 이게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대리경작자, 대리경작에 대한 게 있었고요. 다음에요. 삼 절 농지의 임대차 사용대차가 있습니다. 동그라미 일 번 점 경자유전이 원칙. 둘째 줄 그래서 자경이 원칙, 위탁경영은 예외적으로 허용되는 거고 임대차 사용대차는 경자유전의 정면으로 어긋나잖아요. 농지를 소유하고 있는데 농업경영을 안 하고 있는 게 임대차 사용대차, 농 주인이 그런 거잖아요. 극히 예외적으로만 허용되는 겁니다. 다음 경우에만 농지를 임대하거나 사용대할 수 있다. 그 사유 가지고 시험 나온 적 거의 없습니다. 다음 쪽 가서 보시면 시험 나온 게 딱 하나가 있고요. 오 번 소유하고 있는 농지를 주말 체험 영농하려는 자에게 임대하거나 사용대하는 경우 또는 주말 체험 영농하려는 자에게 임대하는 것을 업으로 하는 자에게 임대하거나 사용대하는 경우. 상황을 안 그리고 문장으로만 읽다 보면 무슨 얘기인지 그렇죠. 기역번은 그러니까 논밭 주인 A가 주말 체험 영농하는 하겠다는 사람에게 직접 임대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건 허용해 주겠다는 거죠. 그다음에요. 허용하는 사유, 그러니까 여덟 가지 중에 하나에 해당하는 거죠. 니은은 논밭을 소유하고 있는 A가 주말 체험 영농, 주말 농장 모집 사업자에게 임대해 줄 수 있다고요. 그러면 그걸 받은 임대 사업자가 모집을 해서 주말 영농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아무튼 주말 영농은 권장하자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것으로는 그러니까 임대하는 것 문제가 없다. 팔 번 얼마 전에 추가된 내용입니다. 자경 농지를 농림부 장관이 정하는 이모작을 위해서 팔 개월 이내로 임대 사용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삼한사온, 그다음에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뚜렷한 그러니까 온대 지방이다. 나이 드신 분들은 아 그렇지, 삼한사온도 있고 봄, 여름, 가을, 겨울도 있고 온대 지방이 맞지. 근데 요즘 날씨가 좀 이상해요. 그러는 거고요. 젊은 분들은 아 기상청에서 우리나라 온대 아니래요. 우리 기상청에서 우리나라 아열대 기후래요. 그러니까 그러고요. 그다음에 젊은 분들은 무슨 삼한사온이요. 막 그 막 한겨울에도 아, 얇은 옷 하나 몇 개 입고 다니면 되잖아요. 뭐 그런 거고요. 그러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이요. 그러니까 그 음악 하는 친구들 그 그룹 이름은 알지만 뭐 아무튼 봄과 여름, 가을은 짧고 여름이고 뭐 겨울 뭐 그렇게 크게 어려운 거 아니죠. 대한민국 기상청에서 아열대 기후라고 아열대 지역이라고 정했습니다. 온대 지방이 아니라고요. 아열대 지역입니다.
아, 일대 지역이니까 이모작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모작을 하는데 뭐 이모작이니까 엄밀하게는 육 개월이 되겠습니다만 이것저것 준비하는 것 포함해서 팔 개월 이내가 임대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요. 굵은 이 번 임대차 사용대차, 사용대차 계약이 있는데 굵은 이 번, 삼 번, 사 번 내용은 거의 대부분 다 주택법, 아니 죄송합니다. 그 민법에 민사특별법으로 주택임대차 보호법 있잖아요. 그 약자 보호규정, 그 내용과 취지가 똑같고 어느 자리는 문장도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농지법에서 그것을 공부해서 민법을 도와주려고 하지 마시고 민법 열심히 공부하셨으니까 민법 도움받아서 공법 이 대목 하나 넘어가시자고요. 그냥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약자 보호 규정과 똑같습니다. 굵은 이 번 넘어가시고요. 굵은 삼 번. 농사는 근데 몇 년이라고요? 주택임대차 보호법은 기간이 따로 있죠. 이 년. 농사는 기본이 삼 년이라고요. 굵은 삼 번에 동그라미 일 번. 이모작을 위해서 팔 개월 이내로 임대 사용되는 경우를 제외한 임대차 기간은 삼 년 이상으로 한다. 동그라미 이 번. 임대차 기간 정하지 않거나 삼 년보다 짧은 경우에는 삼 년으로 약정된 것으로 본다. 등이 있습니다. 됐습니다. 거기까지고 기타 내용들은 생략하도록 하죠. 뭐 농지의 이용, 농지는 농사를 잘 지어야 된다. 뭐 그런 거고 대리경작과 그다음에 임대차 사용대, 사용대차에 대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앞에 경자유전의 끝덩어리로 농지처분 이행강제금이 있었죠. 뭐 시간이 짧긴 합니다만 별도의 내용 주제로 좀 끊어서 가는 게 낫겠죠. 그러니까 별도 주제로 끊어집니다. 자, 여기까지 보셨고 잠깐 쉬고 이제 사 장 농지의 보전 내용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